아니 여러분, 이거 대박입니다. Before after, before after. 엄청 자연스럽죠? 올리브영 남자 쿠션 추천. 케이스 깔끔합니다. 감각적인 느낌? 평소에 들고 다니기도 너무 좋습니다. 제형은 쉽게 펴바를 수 있는 세미매트 제형. 남자들 무작정 쿠션 막 찍어 바르면 모공, 잡티 더 도드라질 수 있어요. 드 뗑 쿠션은 세미매트 제형이라 적절한 수분감을 제공해줍니다. 세미매트는 속은 촉촉한데 겉은 뽀송하게 마무리. 파우더 필요 없음. 딱 생기 있는 피부톤 가능. 컬러는 두 가지. 저 같은 어두운 피부톤 갖고 계신 분들께 완전 자연스러운 색상이에요. 딱 티 안 나는 자연스러운 남자 쿠션. 쿠션 한번 찍어주고 양 조절. 그리고 얼굴에 얹어보면 정말 얇게 올라가죠. 둥둥 뜨는 느낌 전혀 없습니다. 딱 들러붙어요. 한쪽 안 한쪽, 한쪽 안 한쪽. 목이랑 차이 안 나죠. 전체적으로 얇게 한 겹만 깔고 퍼프의 뾰족한 부분에 약간만 묻혀서 여드름 트러블 커버하고 싶은 부분에만 밀지 않고 두드려서 그 부분에만 얹어줍니다. 가려지죠. 전체적으로 보면 모공 싹 가려지고 피부결 싹 깔끔해졌죠. 완전 추천입니다. 8시간 후 지속력 살펴봤는데 묻어짐 이 정도. 원오브뎀 드 뗑 쿠션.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도 구매 가능하고 올리브영 N 성수에서도 만나볼 수 있다던데.